자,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 년도 삼월 모의고사 사십 번에서부터 풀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죠. 자, 얘들아, there are 하면 복수 동사지. 그럼 복수 주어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주어가 reasons까지 들어갔네. 그죠? Many evolutionary or cultural reasons for cooperation 까지 잡아주세요. 주어 동사 있는 일형식 자리요. 일형식의 문장이 이렇게 길었던 거야, 얘들아. 유도부사 잡혀있죠? 자, 다시. 협력을 위한 진화적인 또는 문화적인, 협력을 위한 진화적이고 문화적인 이유가 되게 많이 있대. The eyes, 눈이 뭐래? One of the most important. 그러면 가장 중요한 수단들이라고 잡혀있는 거 보였죠? One of 더하기 복수명사. 수단들 중에 하나래. 그럼 이 while은 반면이란 뜻이겠네. 협력을 위한 다 되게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눈이야. 어, 협력을 위한 수단 중 하나인데 말이야. 그리고 눈은 아니 eye contact, 눈을 마주친다라고 하는 게 뭐뭐일지도 몰라 추측이 잡혔네. The most powerful human force. 가장 강력한, 이게 형용사지. 가장 강력한 인간의 힘일지도 몰라요. 어떤 힘인데요? 봐주시면 we lose in traffic. 우리가 어디에서 잃어버린대, 얘들아? Traffic, 교통에서 잃어버리게 되는 가장 강력한 인간의 힘일지도 모른대. Eye contact을 안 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이해했죠. 여기까지 읽으면 자, 보자. 그것은 arguably 뜻이 뭘까? Arguably, argue 써보죠. Argue 동사 원형 잡으시고 이거 논쟁하다라고 일단 써놓고 아래 argument 써보시고 그러면 논쟁이라고 써보시고 근데 요거는 bly니까 부사죠. 그러면 논쟁할 만하게도, 그러니까 말할 소재거리가 될 만하게라는 뜻이야. 논쟁할 만하게 그것이 이유다라고 써놨네. 그것은 뭐 교통, 트래픽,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하거나 뭐 차를 타고 있거나 어떤 교통의 상황에서 eye contact을 하지 않는다는 앞문장이죠. 그것이 논쟁할 만하게도 이유이다라고 써 있어. 뭐 할 이유? 이런 이유래. Why를 보셨으면 관계 부사절이죠. 표시해 볼까요? 인간들이 될 수 있는 이유래. 어떻게 될 수 있대? 너무 에스씨 하게 된대. 도로 위에서는요. 협력적이지 않은 이라는 뜻이죠. 비협력적인, 비협조적인 이자, 이 뜻이잖아. 비협력적으로 될 수 있는 이유래. 근데 인간에 대한 부연 설명이 하나 잡혀있지, 얘들아. 인간은 어떤 존재래? 이런 존재래. Species는 얘들아 종이란 뜻이죠. 이거 단수명사야. 에스가 붙어도. 그러면 보통 꽤 협력적인 종인 동격 그런 인간이 어떻게 된대? 도로 위에서는 협력적이지 않게 된대. 사람들이 뭔가 돌변하지. 알아, 얘들아? 막, 어, 가끔 보면 막 택시기사님들 장난 아니죠. 완전 무슨 뭐 best driver야. 막 사이사이를 요리조리 막 가다가 막 갑자기 탁 멈추면 갑자기 막 경적을 삥 울리고 막 사람들이 경주마처럼 바, 바뀌잖아. 운전대만 잡으면. 지금 그 상황 얘기하는 거야. 서로 협조를 안 하죠. 협조라는 말이 그거야. 서로 뭔가 어, 양보를 안 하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Most of the time. 주로 우리는 이동해요. 엄청 빨리. 엄청 빨리 운전해서 이동하잖아. 교통이니까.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지? Begin. 시작해요. 뭐를? 능력을 잃어버리기를 시작한대요. 어떤 능력일까? 유추할 수 있잖아. 이 정도 읽으면. 어떤 능력? 협조적이게 되는 능력을 잃어버린다. 이런 뜻이겠지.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했네. 자, 능력이란 명사에 꽂아서 to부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써보시면요. 어, 약 시속, 이거 시속이란 뜻이지, 얘들아. 약 시속 이십 마일에서 뭐 하게 된대? Eye contact 유지하는 능력. 유지할, eye contact을 계속할 그럴 능력을 잃어버리기 시작한대. 우리가 빠르게 움직일 때. Or it is not safe to look. 또는 어떤 경우래? 맞는 말이지. 야, 운전할 때 어떻게 그 모든 운전자랑 eye contact 하겠어요. 되게 웃긴 상황이야, 그러면. 내가 운전하다가 옆에 차 보고 갑자기 찡긋 웃고 막 이래야 돼. 너무 부담되잖아. <laughs> 당연히 안전하지 못하지. Not safe to look. 진주어 가주어인 거 보이셨죠? Maybe 아마도 우리의 시야가 막혀 있어요. 흔히 다른 운전자들이 <laughs> 이런 경우 때문에 이거 좀 오버 같아. 다른 운전자가 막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는 거야. 또는 그들의 차가 may have tinted. 이거 썬팅한 거야. 창문을 막 썬팅 했었을지도 모른다. 요거 보였어요? 조동사에 have pp 걸었지.
과거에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추측인데 추측에 조동사를 걸었는데 have 피피를 걸었으니까 과거에 뭐뭐 했었을지도 몰라 라고 해석하시는 거죠. 틴트가 썬팅하다. 어, and 그리고 말이에요. Do you really want? 당신 진짜 원해요? To make eye contact with those drivers? 그러한 운전자들이랑 눈 맞추고 싶어요? 되게 되게 부담되지. 막 선글라스 꼈는데 막 굳이 그 눈을 보려고 하진 않잖아. Sometimes, 때때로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면 한국말로 eye contact 하다인 거지, 얘들아. 만들다보다는 하다인 거지. Through, 뭘 통해서? The rear view mirror. Rear view가 얘들아 뒤를 보는 거울이니까 어, 후면 후면 거울 얘기하는 거죠. 그걸 통해서 eye contact을 할 수는 있어. 하지만 it feels weak. 무슨 뜻이냐면 약하게 느껴진다? 즉 eye contact <laughs> 내가 뒤 뒤에 뒤에 볼 수 있는 그 우리는 백미러라 그러죠. 백미러로 이렇게 사람이 막 보였어. 그렇다고 내가 그 사람이랑 진하게 eye contact 하는 건 아니잖아. 그것 또한 부담되지. 약하게 느껴진다는 거야. Not quite believable at first. 꽤 믿음직한이란 뜻이죠. 믿을 수 있는. 그럼 처음에는 꽤 믿을 수 있는 게 아닌 정도로, 그러니까 느끼지 못할 정도로 이 얘기지. 그 정도로 약하고요. As it is not, as는 얘들아 이유가 되겠죠. 그것이 뭐가 아니라서 얼굴을 맞댄 것이죠. 얼굴을 직접 맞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꽤 믿을 수 없, 없을 만큼 약하게 느껴집니다. 어, while driving, 운전하는 동안에 사람은 어떻게 된대? 협조적이지 않게 됩니다. 라고 들어왔죠. 왜? 그들이 eye contact을 little 때문이야. little이 여기서 거의 없는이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죠. 거의 eye contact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린 협조적이지 않은 거예요. 라고 이 사람이 어, 마지막에 요약문 우리 지금 써야 되는 정답이었던 거죠. 자, 정답 선택지 이제 살펴보시면요. 그래서 정답이 이제 일 번에 잡힌 거잖아. 우리가 지금 이 맨 마지막에 여기 요약문이 아이들 이렇게 들어온 건데 careful? 사람들이 조심하게 되어야 한다? 뭐 할 때? direct이 뭐지? 직접적인이지. 그러면 사람들이 직접적인 eye contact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 조심한다고? 아니지. eye contact 주로 트래픽에서 못한다가 핵심이죠, 일단. 그러니까 일단 B에서 선택지를 지우면 direct, direct을 지우면 되겠고 regular 뜻은 얘들아? 보통의, 정기적인 이란 뜻이죠. 그럼 정기적으로 눈을 맞춰야 돼? 이거 더 웃기잖아. regular 지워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정답 일 번 하고 넘어갑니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 같이 살펴보죠.
자, 많은 고등학교 학생들이 공부도 하고 배워요. 어떻게 배운대? 비효율적으로 라고 스토리가 들어왔네. 비효율적으로. 뭐 때문에 그렇대요? 그들이 insist, 주장한대. 뭐를? On doing, 계속하는 건데 동명사 잡으시고요. 그들의 과제를 뭐 하면서? 어, 이런 느낌 들 때 있지. While 잡아보세요. While watching 티비 or listening to loud music. 맞아요. 요 while은 접속사니까 뒤에는 얘들아 분사 구문으로 잡힌 거겠지. 즉, 얘 현재 분사 일, 이쪽이 현재 분사 이가 되는 거야. 얘는 동명사가 아니야. 위에 있는 doing과 성격이 다르다 라는 말이죠. 자, 그러니까 테레비 보면서 그런 유혹이 들 때 있잖아. 왠지 과제할 때 음악 들으면 잘 될 것 같고 뭐 이런 날이 있죠. 어, 이렇게 딴짓하면서 숙제를 하고자 한다고 막 주장하기 때문에 어, 고집부리니까 비효율적으로 배우고 학습합니다 라고 들어와 있네. 필자에 뭔가 생각이 묻어났죠. 뭐래? 이렇게 딴짓거리 이렇게 막 하면 이거 공부에 왠지 비효율적이니까 방해되는 거예요 라는 게 필자의 생각인 거죠. 여기서 벌써 메인 내용을 캐치한 거야, 얘들아. 됐어? 요지 잡은 거죠. 좀 더 읽어볼까? 이러한 똑같은 이 학생들이 말이야. 또한 전형적으로 interrupt, 방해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들의 공부를 뭘로 방해한다고요? 어, 요거 하나만 써볼게요. interrupt 한 다음에 A with B라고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A를 B로 방해하다. 자, A를 B로 방해하다. 그러니까 with 뒤에가 수단인 거야, 얘들아. 그러면 표시해 보면요. Studying 이게 A죠. 그들의 공부라고 하는 것을 뭘로 방해한다고? 반복적인 전화. 맞죠? Trips to kitchen. 여기 설마 여행 가는 거 아니잖아. 부엌으로 여행 갈 만큼 집이 크지 못하죠. 어, 그러니까 부엌으로 가는 이동 얘기한 거야. 이동. 이게 두 번째 요소죠. B의 첫 번째 요소, 두 번째 요소. 그리고 비디오 게임 세 번째 요소. 그리고 마지막 인터넷 서핑. 맞아. 핸드폰 잡으면 자꾸 인터넷 보고 싶지. 네 번째 요소. 이렇게 네 가지들로 방해를 한대요. 이거 수동 아니었다, 얘들아. 능동이었어. 똑같은 이 학생들이 스스로를 방해한다 이 얘기하는 거야. 그들의 공부를 직접 본인들이 선택해서 자기 의지로 능동적으로 방해하는 행동을 해요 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아이들이 공부가 비효율적으로 되는 방해의 요인에 대해서 써놓긴 한 거죠. 됐어요. Ironically. 모순되게 말이야.
모순되게 어떤 학생들? 어, 쭉 보시면 까지다. 왜? 동사 잡았거든요. 여기 with의 뜻은 가진이겠네요. 해석해볼까요? The greatest need. 이거 우리 학생들 중에 언제 상황이겠어? 시험 기간 하루 전, 뭐 일주일 전의 상황인 거지. Greatest잖아. 가장 큰 필요성을 가진 학생들. 어떤 필요성? 물결로 잡아주셔야 되겠죠. To concentrate when studying. 자, 공부할 때 집중할. 꽂아주세요. 집중할 가장 큰 필요성을 가진 학생들은요. 뭐뭐이다? 흔히 사람들이에요 라고 써있네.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학생들이라고 나왔죠. 어, surround themselves with the most distractions. The most니까 가장 많은 이란 뜻이었겠지. 그러면 가장 많은 distractions? 어, 방해를 주는 요인들이겠지. 방해 요인들로 그들 자신을 둘러싸게 시키는 사람들이래요. 뭔 소리? 어, 가장 집중해야 할 학생이 본인 자신이 막 옆에다가 텔레비도 있고 막 핸드폰도 있고 막 엄청 놀고 싶은 상황으로 본인 자신이 둘러싸이게 만든다라는 거야. 됐죠? 이러한 십 대들이 argue, 주장한대요. 이렇게 얘기를 한대. They can study better. 더 잘할 수 있어요 라고 보통 얘기하죠. 음, 더 잘할 수 있어요. 텔레비가 있거나 라디오가 어떤 채로? Playing, 재생되는 채로. 이거 with 더하기 이렇게 목적어로 보시면 분사 걸어놓은 거야, 얘들아. 뭐뭐 한 채로. 텔레비나 라디오가 켜져 있는 채로 공부 더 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죠. 일부 전문가들이 실제로 support their position. 그렇죠. 이게 맞는 말일 수는 있으니까 뭐 백 퍼센트 정답이 어딨어. 그들의 입장을 지지합니다. 그럴 수 있지. They argue. 그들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많은 십 대들이, 여기 그들은 프로페셔널이죠. 많은 십 대들이 실제로 공부할 수 있어. 생산적으로. 어떤 경우에 less than ideal. 이상적인 것보다 덜한 이란 뜻이지. 이상에 못 미치는 이란 뜻이겠지. 이상에 미치지 못한, 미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더 생산적으로 아마 공부할 수 있을 거다라고 argue, 주장은 한대요. Because 그 이유가 들어왔네. 왜 그렇대? They have been exposed, 그들이 have been exposed 현재 완료의 수동이야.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노출이 되어져 왔었대요. 뭐에? To Background noise, 주변의 소음에 repeatedly, 반복적으로. 언제 이후로? 유년 시절 이래로 계속해서 노출되어져 왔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상황이 익숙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전문가가 있다는 거지. 됐어. 자, 이러한 교육자들은 어떤 교육자? 위에서 말한 방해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신 분들이죠. 그분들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아이들이 have become used to 뭐뭐 하게 되었다. 요거는 뭐뭐에 익숙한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테레비, 비디오 게임, 큰 음악 이런 것들에 익숙하게 되어져 왔다라고 주장을 한대요. 그러면 이렇게 잡아보시면 여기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사람들 같은 주장하고 있는 거 맞지? 어떤 의견을 내세웠어? 어, 방해 요인이 있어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다. 방해 요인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됐어. 넘어가 볼게요. They also argue. 그들이 또한 뭐라 그러냐면 insisting student. that절 속에 얘들아 동명사 주어 잡힌 거지? 학생들한테 주장하기. 뭐 하도록 주장하기? Turn off. 끄라고. 음, 여기까지. 다 잡아야 되겠는데? 너무 더러워지니까 다 잡지 않을게요. 이렇게. 숙제를 할 때, 얘는 정확하게 분사구문. 숙제를 할 때 테레비나 라디오를 끄라고 주장하는 것, 동명사 주어가 주장하는 것이 will not improve. 반드시 향상시키지는 않을 거다. 그들의 학업의 성취도를 까지 들어왔지. 그들의 학업의 성취도를 이라고 그들이 주장을 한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건 애들이 그 소리에 익숙해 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는 만약에 그게 방해 요인이 된다고 끄라고 했을 때 애들의 성적이 좋아지는 건 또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아직 쭉 데리고 오시면 되겠죠. This position, 이러한 입장은 분명히 라는 뜻이죠. Not generally. 근데 뭐는 아니야? 일반적이지 않게 라는 뜻이죠. 공유되어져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는 거지. 그 소리는 많은 쌤과 어, 학습의 전문가는 are convinced. 주격 보어 자리에 음, 확신하는 이거지.
뭘 확신한대? By their own experiences. 그들만의 경험에 의해서 확신이 들었어요. 라고 써있죠. 어떤 확신? That students who study in a noisy environment. 그러면 시끄러운 환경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흔히 배우게 됩니다. Inefficiently, 비효율적으로 배우게 된다. 라고 하는 것에 설득되었다. 확신을 가지고 있다. 라고 들어와 있죠. 그럼 여기에 however로 뒤집어 썼으니까 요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학습의 전문가들은 위에 있는 것과 반대되는 의견을 가지고 있군. 반대하는 사람들인 거죠. 방해 요인이 애들 비효율적으로 만들어 라고 얘기하고 끝난 거지. 여기까지 잡힌 걸로 애들아 어, 볼까? 윗글의 제목을 고르라고요. 일 번 보세요. Successful students plan ahead. 계획을 미리 세우자? 아니지, 얘들아. 플랜을 지워. 그지? 플랜을 지우시고 선택지 이 번. 방해 요인과 공부하기. Is it okay? 괜찮을까요? 그걸 알아봐야지. 지금 의견이 분분했잖아. 예를 들어 맨 마지막까지 얘들아 찬성으로 끝났으면, 이 글쓴이가 찬성으로 이제 썰이 끝났으면 한쪽으로 방향성이 생기는데 이거는 지금 뭐야? Open question이지. 괜찮을까요? 하고 주제가 써 있잖아. 즉 찬반, 찬반 섞어서 보여줬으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될 가능성은 있고. 자, 삼 번 보세요. Smart devices, 스마트 기기? As a good learning tools. 좋은 학습의 도구로서의 학습 기기. 아니죠, 당연히. 우리 도구 나온 거 없어. 방해 요인이라고 써놨을 뿐이지. 그치? 그다음에 parents and teachers, 부모랑 선생, partners in education, 교육에서의 서로 파트너다? Parent를 지우세요. 부모 얘기가 나오지 않았죠. Good habit, 좋은 습관, hard to form, easy to break. 만들긴 쉬운데 부수긴 어렵네. 습관의 공부 습관 잘 기릅시다? 아니었잖아. 그치? 정답이 이 번이 됩니다. 잘 하셨고요. 사십이 번 낱말 쓰임이 이상한 걸 골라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정답이 C에 걸렸었거든요. C가 oppose라고 써있지. 우리 선택 문제지 보시면요. oppose의 뜻이 뭐지? oppose, 반대하다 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 이거 지지하다 라고 돌렸단 말이야. 볼까? Some professionals 여기죠? 여기 볼까?
자, 선생님이 색깔로 볼게요. 화면 줌으로 보시는 분들 잘 챙겨서 보세요. 이 부분이 지금 우리 문제지에는 반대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support로 고쳐야지 정답이 되는 거였어요. 그 스토리가 아래를 보시면 되겠죠. 어, 이 일부의 전문가가 주장을 해. 많은 십 대가 실제로 생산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어. 어, 어떤 상황에서? 이상적이지 못한 상황에서. 왜냐면 학생들이 반복적으로 노출되어져 왔거든. 그 배경의 잡음에. 유년 시절부터. 그러니까 방해 요인이 있어도 충분히 좋은 성과 낼 수 있다 라고 쓴 거니까 학생들의 입장을 잘 지지한 거였겠죠. Support가 정답이 됩니다. 까지 잘 하셨고요. 어, 사십삼에서 사십오는 하지 않겠습니다. 패스할게요. 여기까지 일단 녹화 넣어 놓을게요.